자, 그러면은 저 윈치의 견인력을 한번 제가 한번 지금부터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녀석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고가에다가 견인력 하나만 믿고 구매를 하신 거기 때문에 견인력이 나쁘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무선으로 한번 저 트랙터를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무선입니다. 안에서 누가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자, 딸려오는 거 보이시죠? 딸려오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거 차력이 아닙니다. 저 윈치의 능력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그냥 소보다 더 그냥 보이셨죠? 네, 굉장히 쉽게 끌려옵니다. 하물며 안에서 브레이크를 붙잡고 있더라도 굉장히 쉽게 딸려옵니다. 지금 저 녀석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굴삭기의 삼날처럼 바닥에다 찍고 당기기 때문에 더욱 안정적이고 더욱 견인력이 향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 트랙터가 지금 80마력짜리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60마력 이상에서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인다고. 트랙터와 지금 저희 윈치의 콜라보로 굉장한 견인력이 생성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견인력만으로 저런 고가의 장비를 구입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은 전혀 못하겠어요. 저거는 극히 일부 아주 소수의 인원들이 필요한 장비입니다. 그리고 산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는, 벌목을 하는 분들께 굉장히 탁월하겠죠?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시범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시 제 자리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셨듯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견인력에 굉장히 탁월합니다. 하지만 일반 트랙터랑 비교했을 때 비교 자체가 솔직히 좀 우스워요. 용도가 틀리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은 녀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작업을 하실 때 진짜 특별한 작업이 아니고서야 이 트랙터를 사용할 일은 거의 없어요. 다만 그냥 아까도 보셨듯이 이놈의 장점이 너무나 극명하기 때문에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지를 넓혀드리기 위해서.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어태치만 해도, 이 윈치만 해도 굉장히 고가의 장비예요. 무선되고, 지금 이 트랙터가 원래 이 attach를 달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안토니오 까라로라는 그 트랙터에 달려 있던 건데, 그 트랙터와 콜라보를 하면은 더 좋은, 그리고 더 신기한, 그리고 더 편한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악셀레다도 여기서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녀석은 지금 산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더 산에 유리한 이 녀석을 기반으로 이 attach가 달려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오늘 이 영상을 찍고 또 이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고 나서 좀 이렇게 텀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시간이 좀 더 남으면 저희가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는데, 다음에는 예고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죠. 시간에는 이 두 녀석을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뭐 둘 다 3톤급의 일단 캐리어고요. 근데 뭐 3톤급의 캐리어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뭐 캐리어 다 비슷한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 녀석은 얀마사의 T30이고요. 이 녀석은 모로오카 300입니다. 이 두 녀석을 비교를 해드릴 건데, 왜? 극명한 차이가 있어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주행모타 타입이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미션 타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장단점 한번 기가 막히게 뽑아 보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이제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한테는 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장비들, 그 장비들을 관리 점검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저희의 노하우를 좀 공유를 해드리고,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소개를 해드리고, 또 신기한 장비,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장비들을 소개시켜 드리는 게 저희 영상의 목적입니다. 물론 저희 회사를 홍보하는 것도 있지만 저희 밑에 보시면은 링크를 걸어 놓는데 저희 블로그가 있어요. 한번 들어와서 많은 장비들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신기한 장비도 있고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는 장비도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고 필요한 게 있으시면 연락을 주세요. 네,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장비가 지금 이런 상태인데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주위에 도움을 청하지 못하고 계셨는데 마침 저희 영상을 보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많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네. 많은 영상 올려가지고 여러분의 조회수 쪽쪽 빨아먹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톰 ENC였습니다. 아니, 너무 땡겨놨잖아. 마무리는 내가 해야 돼? 배우가 해야 되는 거야?